안녕하세요. 구쌤의 FM 아로마 구미영입니다. 유월이 되니까 갑자기 여름이 훌쩍 다가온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데 어, 여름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모기퇴치제잖아요. 그래서 모기퇴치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즈마리, 유칼립투스, 제라늄 이런 허브를 키우셔도 되는데 어, 간편하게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서 뿌릴 수 있는 방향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모기퇴치제는 에탄올 칠십오 퍼센트에 사용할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아로마만 첨가해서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만들기 해볼까요? 육십 밀리리터 용기인데요. 여기에 에탄올을 이분의 일 정도 넣어 두었습니다. 여기 아로마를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모기 퇴치에 유용한 아로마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유칼립투스와 시트로넬라 그리고 라벤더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사용할 용기는 육십 밀리리터라서 육십 밀리리터에 삼 퍼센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서른여섯 방울이네요. 그래서 시트로넬라부터 넣어 볼게요. 시트로넬라 열두 방울, 다른 데도 다 그렇게 넣어 볼게요. 그 다음은 네, 유칼립투스 넣을게요. 유칼립투스는 모기 퇴치뿐 아니라 몸의 구성 성분을 녹이는 작용이 있어서 좀 더 효과적입니다. 그럼 이제 라벤더 넣을게요. 라벤더는 물렸을 때도 바를 수 있지만 물리기 전에도 예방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로마를 다 넣었는데요. 여기에 글리세린을, 어, 조금 넣을게요. 이게 아로마를 달아나지 못하게 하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 피부에 순하게 하는 그런 작용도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시 칠십오 퍼센트 에탄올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되었네요. 모기가 싫어하는 오일이 함유되어서 모기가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합니다. 이번엔 큰 사이즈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용기에 반을 채우시고요. 에탄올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육십에 서른여섯 방울이니까 여긴 칠십이 방울 넣어야 되겠죠. 시트로넬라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스물네 방울 넣을게요. 유칼립투스입니다. 라벤더 똑같이 스물네 방울 넣을게요.
전과 마찬가지로 글리세린을 넣겠습니다. 용량으로는 한 육 그램 정도 됩니다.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 에탄올로 채웁니다. 그럼 지금 코로나 시대에 소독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모기퇴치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모기퇴치제 만들어 보니까 너무 쉽죠? 칠십오 퍼센트 에탄올에 아로마만 넣으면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만들기 함께 해보시고요. 가족들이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안전하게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